자, 오늘은 이 오로라 낚싯대를 얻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자, 먼저 일단은 아우 버그. 자, 일단은 배를 스폰을 해주고, 일단은 오로라 낚싯대를 살려면 예, 오로라 밤이어야 합니다. 오로라죠? 밤이. 오로라 밤을 랜덤으로 뜨거나 아니면은 비, 비싼 돈을 사고 비싸게 구십만 원 정도의 피씨 캐시를 로 오로라 토템 구매해서 자연적으로 발생시키거나 아니면은 그냥 토템으로 발생시킬 수도 있습니다. 네, 오로라죠 지금. 네, 오로라니까. 자, 오로라일 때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분명히 있을 텐데 어디 있을까? 일단은 오로라가 돼 있으면은 뭘 찾아야 하냐면요, 여기 근처에 버려진 그 이런 이상한 회, 소용돌이를 찾고 나서 들어가 주세요. 쏘. 오로라가 지금 발생이 돼 있죠? 오로라. 네, 오로라가 발생이 돼 있으면은 오로라 낚싯대를 구만 원으로 팝니다. 근데 이게 오로라가 없어지자마자 없어져요. 무슨 뜻이냐면 오로라 밤이 나올 때만 이 낚싯대가 있고 오로라 밤이 아닐 때는 이 낚싯대를 볼 수조차 없습니다. 이거 양손 낚싯대라고. 네, 여기. 자, 영상이 너무 짧으니까 조금 더 이어가, 이어가 볼게요. 자, 다음으로 데, 더 depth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여기로 와서 여기 도감을 다 채우시면 되거든요. 보자 보자 버티고. 자, 버티고인데 여기에서 이런 애들을 다 잡아야 돼요. 깊은 곳 열쇠. 이거는 만약에 얻으면은 팔지 마시고 음, 놔둔 다음에 밤새우, 얘는 통발 있죠. 통발을 사서 몇 개, 음, 한 다섯 개 정도 따다다닥 해가지고 하면은 나옵니다. 이소나대 이 친구는 소용돌이 바깥에, 거의 소용돌이 근처에서 낚으실 수 있고요. 깊은 곳 열쇠는 역, 소용돌이 아니나 소용돌이 바깥이나 둘 다 할 수 있습니다. 오로라가 있으니까 한번 낚시를 해봅시다. 자, 이 오로라 낚싯대의 성능은 꽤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낚시를 하다 보면은 오로라 돌연변이가 걸린 물고기가 한 번 십오 퍼센트로 나옵니다. 그러면 그게 한 가격이 네 배 정도로 더 올라가요. 어? 열쇠 떴다. 열쇠 잡아볼게요. 물론 오로라가 바가 좀 작긴 해요. 물론 네. 오, 열쇠를 잡았네요. 열쇠, 이게 열쇠고요. 자, 이렇게 가시, 이제 다 잡고 열쇠 가지고 가시면은, 예, 원래 문이 닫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미 다 열어서, 예, 문이 열려 있는 겁니다. 이 친, 이 유령 친구한테 열쇠를 주고 두 번 말을 걸면은 뎁스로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점프맵인데 이렇게 쭉 가면은 흔들리거든요. 이거를 계속 오랫동안 밟고 있으면은 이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좀 빨리 하셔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게 그 돌멩이가 느리게 떨어져서 딱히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떨어지시만, 떨어지시, 떨어지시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더 뎁스에 올 수 있게 됩니다. 네, 더 뎁스에서 파밍 열심히 하시고 고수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오로라 낚싯대를 얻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자, 먼저 일단은 아우, 버그. 자, 일단은 배를 스폰을 해주고, 일단은 오로라 낚싯대를 살려면 예, 오로라 밤이어야 합니다. 오로라죠? 밤이. 오로라 밤은 랜덤으로 뜨거나 아니면은 비, 비싼 돈을 사고 비싸게 구십만 원 정도의 피시 캐시를 로 오로라 토템을 구매해서 자연적으로 발생시키거나 아니면은 그냥 토템으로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오로라죠 지금. 네, 오로라니까. 자, 오로라일 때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분명히 있을 텐데 어디 있을까? 일단은 오로라가 돼 있으면은 뭘 찾아야 하냐면은 여기 근처에서 버려진 그 이런 이상한 회, 소용돌이를 찾고 나서 들어가 주세요. 속으로.
오로라가 지금 발생이 돼 있죠? 오로라. 네, 오로라가 발생이 돼 있으면은 오로라 낚싯대를 구만 원으로 팝니다. 근데 이게 오로라가 없어지자마자 없어져요. 무슨 뜻이냐면 오로라 밤이 나올 때만 이 낚싯대가 있고 오로라 밤이 아닐 때는 이 낚싯대를 볼 수조차 없습니다. 이건 야행성 낚싯대라고. 네, 여기. 자, 영상이 너무 짧으니까 조금 더 이어가, 이어가 볼게요. 자, 다음으로 데, 더 depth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여기로 와서 여기 도감을 다 채우시면 되거든요. 보자 보자 버티고. 자, 버티고인데 여기에서 이런 애들을 다 잡아야 돼요. 깊은 곳 열쇠. 이거는 만약에 얻으면은 팔지 마시고 음, 놔둔 다음에 밤새우, 얘는 통발 있죠. 통발을 사서 몇 개, 음, 한 다섯 개 정도 따다다닥 해가지고 하면은 나옵니다. 이소나대 이 친구는 소용돌이 바깥에, 거의 소용돌이 근처에서 낚으실 수 있고요. 깊은 곳 열쇠는 역, 소용돌이 안이나 소용돌이 바깥이나 둘 다 할 수 있습니다. 오로라가 있으니까 한번 낚시를 해봅시다. 자, 이 오로라 낚싯대의 성능은 꽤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낚시를 하다 보면은 오로라 돌연변이가 걸린 물고기가 한 번 십오 퍼센트로 나옵니다. 그러면 그게 한 가격이 네 배 정도로 더 올라가요. 어? 열쇠 떴다. 열쇠 잡아볼게요. 물론 오로라가 바가 좀 작긴 해요. 물론 네. 오, 열쇠를 잡았네요. 열쇠, 이게 열쇠고요. 자, 이렇게 가시, 이제 다 잡고 열쇠 가지고 가시면은, 예, 원래 문이 닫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미 다 열어서, 예, 문이 열려 있는 겁니다. 이 친, 이 유령 친구한테 열쇠를 주고 두 번 말을 걸면은 depth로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점프맵인데 이렇게 쭉 가면은 흔들리거든요. 그거를 계속 오랫동안 밟고 있으면은 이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좀 빨리 하셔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게 그 돌멩이가 느리게 떨어져서 딱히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떨어지시만, 떨어지시, 떨어지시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더 depth에 올 수 있게 됩니다. 네, 더 depth에서 파밍 열심히 하시고 자, 오늘은 이 오로라 낚싯대를 얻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자, 먼저 일단은 아우 버그. 자, 일단은 배를 스폰을 해주고, 일단은 오로라 낚싯대를 살려면 예, 오로라 밤이어야 합니다. 오로라죠? 밤이. 오로라 밤을 랜덤으로 뜨거나 아니면은 비, 비싼 돈을 사 비싸게 구십만 원 정도의 피시 캐시를 로 오로라 토템 구매해서 자연적으로 발생시키거나 아니면은 그냥 토템으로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오로라죠 지금. 네, 오로라니까. 자, 오로라일 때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분명히 있을 텐데 어디 있을까? 일단은 오로라가 돼 있으면은 뭘 찾아야 하냐면요, 여기 근처에서 버려진 네, 그 이런 이상한 회, 소용돌이를 찾고 나서 들어가 주세요. 쏘. 오로라가 지금 발생이 돼 있죠? 오로라. 네, 오로라가 발생이 돼 있으면은 오로라 낚싯대를 구만 원으로 팝니다. 근데 이게 오로라가 없어지자마자 없어져요. 무슨 뜻이냐면 오로라 밤이 나올 때만 이 낚싯대가 있고 오로라 밤이 아닐 때는 이 낚싯대를 볼 수조차 없습니다. 이거 양성 낚싯대라고. 네, 여기. 자, 영상이 너무 짧으니까 조금 더 이어가, 이어가 볼게요. 자, 다음으로 데, 더 depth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여기로 와서 여기 도감을 다 채우시면 되거든요. 보자 보자 버티고. 자, 버티고인데 여기에서 이런 애들을 다 잡아야 돼요. 깊은 곳 열쇠. 이거는 만약에 얻으면은 팔지 마시고 음, 놔둔 다음에 밤새우, 얘는 통발 있죠? 통발을 사서 몇 개, 음, 한 다섯 개 정도 따다다닥 해가지고 하면은 나옵니다. 이소나드의 이 친구는 소용돌이 바깥에, 소용돌이 근처에서 낚으실 수 있고요. 깊은 곳 열쇠는 역, 소용돌이 안이나 소용돌이 바깥이나 둘 다 할 수 있습니다. 오로라가 있으니까 한번 낚시를 해봅시다. 자, 이 오로라 낚싯대의 성능은 꽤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낚시를 하다 보면은 오로라 돌연변이가 걸린 물고기가 한 번 십오 퍼센트로 나옵니다. 그러면 그게 한 가격이 네 배 정도로 더 올라가요. 어? 열쇠 떴다. 열쇠 잡아볼게요. 물론 오로라가 바가 좀 작긴 해요. 물론 네, 오, 열쇠를 잡았네요. 열쇠, 이게 열쇠고요. 자, 이렇게 가시, 이제 다 잡고 열쇠 가지고 가시면은, 예, 원래 문이 닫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미 다 열어서, 예, 문이 열려 있는 겁니다. 이 친, 이 유령 친구한테 열쇠를 들고 두 번 말을 걸면은 뎁스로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점프맵인데 이렇게 쭉 가면은 흔들리거든요. 그거를 계속 오랫동안 밟고 있으면은 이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좀 빨리 하셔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게 그 돌멩이가 느리게 떨어져서 딱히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떨어지시만, 떨어지시, 떨어지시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더 뎁스에 올 수 있게 됩니다. 네, 더 뎁스에서 파밍 열심히 하시고 고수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오로라 낚싯대를 얻는 방법을 알아볼 겁니다. 자, 먼저 일단은 아우, 버그. 자, 일단은 배를 스폰을 해주고, 일단은 오로라 낚싯대를 살려면 예, 오로라 밤이어야 합니다. 오로라죠? 밤이. 오로라 밤을 랜덤으로 뜨거나 아니면은 비, 비싼 돈을 사 비싸게 구십만 원 정도의 피시 캐시를 로 오로라 토템 구매해서 자연적으로 발생시키거나 아니면은 그냥 토템으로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오로라죠 지금. 네, 오로라니까. 자, 오로라일 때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은 분명히 있을 텐데 어디 있을까? 일단은 오로라가 돼 있으면은 뭘 찾아야 하냐면요, 여기 근처에서 버려진 에이, 그 이런 이상한 회, 소용돌이를 찾고 나서 들어가 주세요. 쏘.
오로라가 지금 발생이 돼 있죠? 오로라. 네, 오로라가 발생이 돼 있으면은 오로라 낚싯대를 구만 원으로 팝니다. 근데 이게 오로라가 없어지자마자 없어져요. 무슨 뜻이냐면 오로라 밤이 나올 때만 이 낚싯대가 있고 오로라 밤이 아닐 때는 이 낚싯대를 볼 수조차 없습니다. 이건 양성 낚싯대라고. 네, 여기. 자, 영상이 너무 짧으니까 조금 더 이어가, 이어가 볼게요. 자, 다음으로 데, 더 Depths 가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일단 여기로 와서 여기 도감을 다 채우시면 되거든요. 보자, 보자, 버티고. 자, 버티고인데 여기에서 이런 애들을 다 잡아야 돼요. 깊은 곳 열쇠. 이거는 만약에 얻으면은 팔지 마시고 음, 놔둔 다음에 밤새우, 얘는 통발 있죠. 통발을 사서 한 몇 개, 음, 한 다섯 개 정도 따다다닥 해가지고 하면은 나옵니다. 이소나대 이 친구는 소용돌이 바깥에, 거의 소용돌이 근처에서 낚으실 수 있고요. 깊은 곳 열쇠는 역, 소용돌이 안이나 소용돌이 바깥이나 둘 다 할 수 있습니다. 오로라가 있으니까 한번 낚시를 해봅시다. 자, 이 오로라 낚싯대의 성능은 꽤 좋은 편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낚시를 하다 보면은 오로라 돌연변이가 걸린 물고기가 한 번 십오 퍼센트로 나옵니다. 그러면 그게 한 가격이 네 배 정도로 더 올라가요. 어? 열쇠 떴다. 열쇠 잡아볼게요. 물론 오로라가 바가 좀 작긴 해요. 물론 네. 오, 열쇠를 잡았네요. 열쇠, 이게 열쇠고요. 자, 이렇게 가시, 이제 다 잡고 열쇠 가지고 가시면은, 예, 원래 문이 닫혀 있어야 되는데 저는 이미 다 열어서, 예, 문이 열려 있는 겁니다. 이 친, 이 유령 친구한테 열쇠를 주고 두 번 말을 걸면은 Depths로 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점프맵인데 이렇게 쭉 가면은 흔들리거든요. 그거를 계속 오랫동안 밟고 있으면은 이게 떨어져요. 그러니까 좀 빨리 하셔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게 그 돌멩이가 느리게 떨어져서 딱히 걱정하실 필요는 없고 떨어지시만, 떨어지시, 떨어지시지만 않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더 Depth에 올 수 있게 됩니다. 네, 더 Depth에서 파밍 열심히 하시고 고수 되시길 바랍니다.